영국을 뒤덮은 분노 바이러스, 붕괴된 나라에서 살아남기 위해 탈출을 향해가는 생존자들의 이야기 이십팔 일 후입니다. 영화 전체를 훑기 때문에 스포일러에 주의하세요. 어딘가에 묶여있는 침팬지, 그 앞으로 자극적인 화면이 송출됩니다. 영상 속에는 한국의 모습도 나오는데요. 이는 실제 있었던 뉴스 보도를 바탕으로 바이러스의 원인을 설명하기 위한 장면입니다.
Infected with what?
Rage.
좀비의 설정 중에는 이미 생물학적, 화학적 바이러스가 원인이 됐던 이야기가 많았기에 심리적인 문제를 제기하면서 차별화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A film, this idea of a psychological virus.
침팬지를 해방시켜주고자 실험실에 잠입한 동물보호단체 씨씨티비를 통해 이곳이 영국의 저명한 대학교 케임브리지임을 알 수 있는데요. 영화 개봉 후 오 년 뒤에 공개된 이야기에 따르면 연구 중 갈등이 생기자 한 연구원이 동물단체의 이를 고발하면서 지금과 같은 사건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 뒤로 나오는 타이틀, 제목이라기보다는 사건 발생 후 이십팔 일이 지났다는 자막과 같은 형태로 표현되는데요. 영화 속 세계라는 먼 이야기가 아닌 실제 일어난 재난이라는 뉘앙스를 전달하며 이 모든 게 단 이십팔 일 만에 벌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병원에서 정신을 차린 짐, 그는 정처 없이 병원을 돌아다니는데 폐허로 변해 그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기괴한 상황을 마주합니다. 이내 도시 전경이 나오며 런던의 명소 빅벤을 통해 이곳이 어딘지를 알려주는데요. 이는 시청의 촬영 허가를 받아 짧은 시간 교통을 통제하고 찍은 장면입니다. 이십팔 일 후가 저예산 영화인데다가 간단한 장비로 촬영하면서 소규모 인원으로 빠른 촬영과 철수가 가능했기 때문이죠. 그 덕분에 런던 한복판이 텅 빈 듯한 공허감을 표현하면서 인상적인 광경을 보여줬으니 이십팔 일 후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한편 짐은 안녕맨처럼 인사를 하는데
헬로! 헬로! 헬로? 헬로?
이는 영화 시체들의 낮에서 생존자를 찾아 소리치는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도시를 돌고 돌다 성당으로 향하는 짐, 그가 오르는 계단에는 낙서가 적혀 있는데요. 이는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 예수가 올 것임을 알리며 말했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를 아주 강렬하게 표현한 것으로 종말에 대한 공포와 절망을 종교에 빗대어 상징적인 문구를 가져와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감염자들이 쫓아오면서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한 짐은 필사적으로 도망칩니다. 그러다 셀레나와 마크의 도움을 받아 은신처로 몸을 숨기면서 현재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죠.
I've got some bad news.
정부도 없고 군대도 없으며 전기마저도 끊겼다는 암울한 상황.
No T V, no radio, no electricity.
그러나 어째서인지 영화 곳곳에는 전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는 맨체스터로 향하는 도로에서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음을 통해 일부 전력이 가동되고 있음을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부모님의 안위가 궁금한 짐은 고집을 부려 집으로 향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들어서는데 유독 노란 빛깔이 눈에 띄는데요. 이는 집에 대한 따뜻한 기억을 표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노란색 조명을 배치했다고 합니다.
Going back there, so hence it's kind of lit to be yellow and the feeling of warmth.
그에 따라 부모의 부재를 느끼는 짐은 프랭크를 만나면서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워가기에
You're having a bad dream, that's all. Thanks, Dad.
프랭크의 집 역시도 노란 빛깔을 띈다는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고층 아파트에서 딸과 함께 생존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강구하고 있었으나 가장 큰 문제는 식수 부족이었는데요.
Hasn't rained in ten days.
그런데 실제로는 비가 많이 와서 촬영 일자를 잡는 게 곤혹스러웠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영국은 대표적인 해양성 기후로 궂은 날씨가 특징입니다. 따라서 장면 곳곳에 먹구름이 잔뜩 낀 하늘을 볼 수 있으며 이 역시도 비가 오기 전에 빠르게 촬영했다고 하네요. 새로운 희망을 찾아 맨체스터로 이동을 결심한 프랭크와 함께 따라 나서는 짐과 셀레나. 이동하기 전 그들은 슈퍼마켓에 들려 식량을 채우는 아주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는 시체들의 새벽 속 쇼핑몰 장면을 오마주했다고 합니다. 택시가 도시를 벗어나면서 인상적인 꽃들이 펼쳐집니다. 이는 반고흐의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And then we turned it into to look like a bit of a Van Gogh, really.
인간 문명이 파괴됐지만 자연은 그렇지 않기에 죽음 사이에서도 피어난 아름다움을 묘사하며 이 역시도 금세 시들 수 있다는 역설적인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였죠. 맨체스터 북동쪽에 위치한 제사십이 통제본부에 도착한 일행. 그러나 라디오와 달리 본부에는 아무도 있지 않았는데요. 허망한 마음에 화가 난 프랭크는 근처에 있던 까마귀에게 화풀이를 하다가 감염된 시체에서 떨어진 피가 눈에 들어갑니다. 프랭크 역을 맡은 배우 브랜던 글리슨은 이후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매드아이 무디를 연기하게 되는데 이때 감염된 눈이 왼쪽이었고 무디의 마법눈도 왼눈이라 의도치 않는 배우 개그가 완성된 장면입니다. 감염된 프랭크를 사살하며 나타난 군인들, 그들은 남은 일행들을 태우고 기지로 복귀합니다. 이때 오른쪽에 서서 문을 열어주는 이 인물은 메일러 이병인데요. 그런데 잠시 뒤 부대를 소개할 때 감염되어 묶여있는 병사가 바로 이 인물입니다.
And lastly, meet Mailer.
사실 앞부분을 촬영하고 배역들이 교체되면서 생긴 해프닝으로 너무 짧은 장면이라 티가 안 날 것이라고 생각해 그냥 넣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금된 메일러 이병은 감염자의 변화를 지켜보고자 묶여 있었는데요. 이는 영화 시체들의 낮에서 실험을 위해 가둬놨던 좀비의 모습을 가져온 것이죠.
Chained up, uh, infected in the underground compound of uh, Day of the Dead.
이는 조지 로메로가 연출한 시체 삼 부작으로 좀비물의 기초를 다졌으며 다양한 작품에서 오마주되는 고전 명화입니다. 한 번쯤 정주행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렇게 군인들의 저녁 식사를 함께하게 된 짐 일행.
You prepared a feast, Jones.
Honour of our guests, sir.
격식을 갖춘 제복을 입고 평소에는 먹을 수 없는 음식으로 저녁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때 주위를 살펴보면 예술품에 둘러싸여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종말에 가까워졌지만 그럼에도 문명에 대한 갈망을 놓지 않으려는 욕심을 시각화한 것이며 그 문명을 지키기 위해서 후대를 남겨야 한다는, 즉 번식 욕구에 대한 민낯을 표현하는 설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ecause women mean a future.
그러나 오믈렛은 상해 있었기에 먹을 수 없었으니 그 열망은 변질된 것으로서 이뤄지지 않을 것임을 암시하죠. 감염자들의 습격을 막아내고 흥분한 병사들은 셀레나에게 욕정을 드러냅니다.
You wanna get your hands on a really big shot?
이때 셀레나 옆에는 아주 인상적인 석상이 놓여 있는데요. 이는 라오콘 군상으로 그리스 신화에서 포세이돈의 저주를 받아 바다뱀에게 공격당하는 트로이의 신관 라오콘과 두 아들의 모습을 조각한 것입니다. 뒤틀린 몸과 표정으로 고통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만큼 군인들이 머무르고 있는 공간은 이내 파괴될 것이며 영화는 그 순간마다 조각상을 의도적으로 비추며 그 점을 강조합니다. 일행을 데리고 도망치려던 짐을 막아선 군인들, 지휘관 헨리 웨스트 소령은 여자들만을 데려가기 위해 사살을 명령합니다. 묶인 채로 도착한 공간은 아주 많은 일반인 시체들이 널려 있었으며 이는 곧 이러한 행태가 자주 발생했다는 걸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군인들이 자리를 비우자 급하게 도망치는데요. 이때 철조망이 존재한다는 것을 배경으로 보여주면서 위를 바라보는 시선을 넣음으로써 담벼락을 넘어가는 모습이 없음에도 그의 이동 방향을 예측할 수 있도록 설계된 장면입니다. 그렇게 탈출에 성공한 짐은 쓰러진 채 하늘을 바라봅니다. 무너진 것은 영국뿐이었고 외부는 아직까지 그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설정인데요. 이는 감독 데니 보일이 직접 촬영한 장면으로 비행기가 지나갈 때까지 뒤뜰에서 기다리다가 찍었다는 비하인드가 전해집니다. 셀레나와 해나에게 몹쓸 짓을 행하려는 찰나 사이렌이 울립니다. 도망친 짐이 군인들을 유인하기 위해 울린 것인데요. 이를 막지 않으면 감염자들이 몰려들 수도 있기에 어쩔 수 없이 그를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내내 내리지 않던 비가 맹렬하게 쏟아붓기 시작하니 황폐했던 분위기에서 벗어나 모든 갈등이 폭발하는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였죠. 물은 정화를 상징합니다. 자신의 주변을 가득 메운 추악한 욕망들을 씻어내고 자유를 찾아가는 움직임에 동기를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붉은 드레스를 입고 있는 셀레나와 해나, 그 뒤로 하얀색 드레스를 입은 여인 그림이 놓여 있습니다. 하얀 드레스는 결혼, 순수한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앞에 있는 두 인물들은 군인들에게 수치스러운 순간을 직면하기 전이죠. 이렇듯 대비되는 이미지를 통해 영화는 계속해서 인간성이 무너진 상황을 묘사하며 비극적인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사건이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헨리 소령에 의해 총을 맞은 짐, 수술을 하는 듯한 회상이 지나며 짐은 천천히 잠에서 깨어납니다. 이는 본래 여러 개의 엔딩을 준비하고 촬영한 장면을 사용한 것인데요. 감독은 여러 갈래로 짜여진 짐의 죽음을 통해 영화의 비극성을 증폭시키려고 했으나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한다는 평가를 고려해 현재의 결말로 완성했다고 합니다. 비행기가 지나가자 무언가를 들고 달리는 사람들, 결국 나타나는 커다란 헬로.
Hello.
이들이 오를 가져오기 전까지 헬이라는 지옥과도 같았음을 말하는 줄 알았으나 알고 보니 인사말이었다는 반전의 메시지를 담습니다. 그런데 왜 에스오에스가 아니라 hello였을까요? 우리는 앞서 짐이 다른 사람들을 찾기 위해 했던 말을 알고 있습니다.
Hello! Hello!
헬로?
이를 통해 구조 신호로 인사를 건네면서 다시금 평화로운 일상을 꿈꾸는 짐과 셀레나, 해나의 심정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저예산 영화로 필요한 장면을 정확히 그리고 빠르게 촬영하면서 영화의 메시지가 잘 전달된 이야기였다고 생각되네요. 이를 표현한 배우들의 연기도 무척 실감나는 순간을 담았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화인 이 편 이십팔 주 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